안녕하십니까, 에듀파머입니다. 어, 삼월 이십이일에 어, 고구마 심을 곳에다가 어, 용성인비하고 붕사 좀 넣고 이렇게 한번 삽으로 뒤집어 놨습니다. 이제 사월 이십일 경부터 고구마 이렇게 심잖아요. 빠르면은 뭐 사월 십일 정도에도 심는데, 이제 밭 만들어 놓고 어, 준비하고 있다가 이제 날 따뜻해지면 심어야죠. 어, 지난 가을에 여기에다가 이제 고구마를 캐고 어, 퇴비하고 유박을 넣고 한번 이렇게 뒤적거려 놓은 거예요. 고구마는 비료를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조금만 넣고 이렇게 갈아 놨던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작년에도 고구마 심었다가 올해 또 심는데, 딴 데 돌려짓기를 하면 좋은데 마땅치가 않아서 여기다가 올해 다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에듀파머입니다.